이리 와.
짱
짱, 우리 란타나 여기다 옮기자. 화분들을 이런 거, 이거 다 선물 들어온 그 전에 화분이거든? 가볍게. 그러니까 화분으로 오면들 못 사는 이유가 밑에다 이렇게 스티로폴을
음,
채워.
왜? 턱 들으라고?
응? 흙 들놓고 가벼우라고. 이거 양란 심은 화분 그런 거거든? 근데 너무 많이 채웠어. 한 요 정도나
아, 원래 밑에 채우는 거야?
밑에 채워. 근데 우리는 많이 채우면 안 되지. 이거 봐. 화분 안에 이게 다 들었으니, 응? 사냐고. 못 살지.
어, 어,
많이 컸어. 그런데 얘가 겨울에 얼어 죽는다며.
어.
그 일은 괜찮다고 그랬는데.
제주도에서도 힘들대.
아, 우리 집은 안 돼. 우리 집은 여기서 제일, 제일 추운 집이야. 바람이 저기 개천바람 들어와서. 그래도 국화하고 예쁘게 자랐어. 그지? 스티로폴은 빼서 버리고 나무 뿌리 그렇게 멀리 해도 나와? 그거 퇴비하고, 응?
이거 팔 걱정인데.
아유, 금방 파. 그거 팔 일은 걱정도 아니야. 심은 지가 얼마 안 돼서. 흙을 갖고 와야지. 아이고, 쟤. 계란 껍데기 모아놓은 것 좀 넣을 걸.
어, 그러네. 흙이 털어주는 거야?
이거 저것이 안 들어가지.
여기다가 국화는 안 되겠지?
여기다 국화 심자.
어, 두 개 그냥.
국화밭이나 만들지. 얘는 내가 볼 때 그냥 화분에서 키워야 될 것 같아.
아빠 집에 갖다 줘.
아빠 집에 해 안 들어서 안 돼. 왜 너 얘 싫어?
아니? 아빠 보고 할 일 없으면 하루에 한 번씩 물이나 주라고. <laughs>
무시하는 건 아니지만.
그 쟤랑 섞어주는 거야, 흙이랑?
응.
그지? 목단 씨 받아가지고 그 화분에다가 심어서 싹 한번 키워보지 뭐.
목단 씨도 그런 화분 말고 요렇게 된 화분 쫙 돼 있는 거 그런 걸 사야 되는데. 뿌리 내면 옮겨 심기.
나중에
저거는 되게 나빠.
<laughs>
잘 못 썼어.
싹 못 쓸 수도 있으니까 싹 피면 옮겨 심으면 되지, 화분 사다가. 어, 화분이랑 어울리는데?
더 낫지.
엄마 배 찔렸어, 나무까지.
아니, 밑에 좀 편하게. 더 귀티나지.
하나 떨어졌더라고, 나무까지. 근데 저번에 사왔을 때보다 진짜 컸어.
많이 컸어.
응. 이게 잘 키우면 3m까지 큰데. 근데 우리는 바깥에서 못 키우니까 3m까지 못 키우겠지.
아니, 저기 가보면은 이거 컸더라고 또. 나 이거 지나가다 많이 봤어. 일단 저기다 놓고 더 추워지면 영하로 내려가면 집 안으로 들어가야 돼. 겨울에도 꽃 계속 필 것 같아.
응.
그지?
응.
집 안에서.
응.
거기다가 놓으면 될 것 같아. 한 일주일 여기서 자리 잡. 오늘 비 온다니까.
참 쉽죠, 이거.
<laughs> 쉽기는 쥐뿔내기는. 여기다 이제.